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ITQ 엑셀 25년 2월 A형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ITQ 엑셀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25년도에 미 업로드된 2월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빠르게 진행하기 위하여 기본 설정, 입력, 도형, 결제란 등은 생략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자세하고 다양한 풀이를 원하시면 더보기란의 교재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유효성 검사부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H14셀에 제품 코드를 선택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제품 코드를 끌어오시는 겁니다. H14셀 선택하시고요. 데이터 탭에 가시면 유효성 검사, 항상 제한 대상은 목록을 해주시고요. 원본 클릭하시고 제품 코드를 드래그 해주시고요. 확인 누르셔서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조건은 셀 서식입니다. F5부터 F12는 숫자 뒤에 원자를 붙이시는 거고요. 천단위 컴마랑 원, 여기네요. 단가 이렇게 범위 잡아주시고요. 홈에 가셔서 표시형식 밑에 단축, 사용자 지정 요거 선택하시고요. 뒤에 원자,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조건은 H5부터 H12는 전년 구매 수량이라고 이름 정의하시는 거네요. 이렇게 범위 선택하시고요. 여기 이름 상자에서 이렇게 쓰시고 엔터 치셔서 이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요 부분에 숫자인지 회계인지 아셔야겠죠. 차트를 보시면 밑에 하이픈으로 표시가 됐네요. 그러면 회계 형식입니다. 가끔 숫자 형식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쉼표 스타일 누르셔서 회계 형식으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본문이 완성이 되셨으면 이제 조건부 서식을 해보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이용하여 전년 구매 수량이 30 이상의 행 전체 파란 굵게, 전년 구매 수량 여기 H열이 기준이죠. 자, 그럼 범위를 잡으시고요. 조건부 서식의 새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전년 구매 수량 첫 칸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F4 두 번, 30 이상이죠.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요. 서식에 가셔서 굵게 파랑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확인 누르셔서 잘 반영이 됐는지 꼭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건부 서식 끝나셨으면 이제 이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작업은 1작업 시트를 복사하셔야겠죠. 먼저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또는 여기 복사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 작업에 가셔서 B2 선택하시고 컨트롤 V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열 너비 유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급 필터입니다. 제품이 노트북이거나 구매 수량이 40 이상인 자료를 가져오신 거죠. 조건이 제품이랑 구매 수량이니까 제품과 구매 수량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B14에 붙여넣기. 그 다음에 제품이 노트북이죠. 노트북이라고 쓰셔도 되고요. 노트북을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뭐뭐 이건 아니까 한 칸 내리셔서 40 이상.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제품 코드, 제품 단가, 제품 코드, 제품 단가, 그 다음에 구매 수량입니다. 구매 수량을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B18에 붙여넣기. 본문에 커서 두시고요. 데이터 탭에 가셔서 고급, 다른 장소로 해주시고요. 목록 범위는 맞는지 봐주시고 조건 범위 잡아주시고요. 복사 위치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확인 누르시면 그에 따른 값이 필터링 됐고요. 그 다음에 범위 선택하시고 홈에 가셔서 페인트 통해서 채우기 없음. 그 다음에 표 스타일 보통 6이네요. 표서식에 가셔서 보통의 6번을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고급 필터는 조건만 잘 세우시고요. 요 항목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조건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3작업 피벗 테이블입니다. 1작업에 가셔서 범위 선택하시고요. 삽입에 가셔서 피벗 테이블, 기존 워크시트를 하시고요. 위치는 3작업에 B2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셔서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건을 보시면 단가 및 제품별 제품 코드의 개수와 구매 수량의 평균입니다. 행열 값이죠. 단가를 끌어다가 행에 놓으시고요. 제품을 끌어다가 열에 놓으시고 제품 코드의 개수죠. 제품 코드를 끌어다가 값에 놓으셔서 개수, 구매 수량의 평균입니다. 그러면 구매 수량 끌어다 놓으시고 합계니까요. 꼭 찍어서 값필드 설정에 가셔서 평균, 그 다음에 뒤에 글씨가 있나 보셔야죠. 단위대가 있네요. 여기 뒤에 선택하시고요. 네, 이렇게 써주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번은 끝나신 겁니다. 다음은 2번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가를 그룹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그룹하시는 거죠. 첫 칸 선택하시고요. 우클릭하셔서 그룹. 시작값은 요거를 써주시면 됩니다. 400001이네요. 그 다음에 끝값은 1000000이네요. 네, 이렇게 써주시고 단위값은 2자로 여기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확인 누르셔서 잘 그룹이 됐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건은 제품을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시는 겁니다. 태블릿, 모니터, 노트북. 요거 순서가 바뀌어져 있으니까 여기에서 내림차순 정렬, 태블릿, 모니터, 노트북 순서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3번입니다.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 빈 셀의 별 2개, 행의 초갑을 지우고 요거는 같이 하시는 거죠. 선택하시고 우클릭하셔서 옵션에 가셔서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빈 셀의 별 2개, 요약 및 필터에 가셔서 요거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 맞게 요거는 글씨를 바꿔주세요. 제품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단가, 그 다음에 값 부분은 이렇게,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가운데 정렬, 쉼표 스타일 누르셔서 값이 잘 맞는지, 이런 것들이 맞는지, 순서가 맞는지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틀린 사항이 없으시면 이제 4작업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4작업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가로축을 보셔야죠. 가로축은 HN001이니까 제품 코드가 되시는 거고요. 단가랑 구매수량, 단가랑 구매수량이니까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럼 범위 잡아주시고요. 왼손으로 컨트롤 누르시고 단가랑 구매수량, 하배 탭에 가셔서 여기에서 묶은 세로 막대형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막대 두 개를 빼셔야겠죠. 제목을 보시면 노트북이랑 태블릿이니까 잘 보시면 모니터를 빼시면 되겠네요. 선택하시고 데이터 선택, 행렬 전환하신 다음에 모니터에 해당되는 거 선택하시고 제거, 그 다음에 OM002 선택하시고 제거, 행렬 전환, 그 다음에 차트 이동하시고요. 제4작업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치 꼭 이동해 주시고요. 다음은 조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보시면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만들었고요. 1작업 시트 내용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새 시트로 4작업까지 했고요. 레이아웃 3의 스타일 1번이니까 여기 가셔서 레이아웃 3번에 스타일 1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역 서식은 차트 영역은 굴림의 11, 질감은 분홍 박엽지네요. 선택하시고 홈에 가셔서 굴림, 글자 크기는 11, 서식에 가셔서 채우기에서 질감은 분홍 박엽지, 그 다음에 안쪽 선택하시고 여기는 흰색 배경 1입니다. 네, 여기 흰색 배경 1. 그 다음에는 제목 서식입니다. 여기 제목 입력하시고요. 굴림의 굵게 20, 흰색의 테두리입니다. 제목 선택하시고요. 지워주시고 글씨를 써주세요. 제목을 다 쓰셨으면 테두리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홈에 가셔서 굴림의 글자 크기는 20이죠. 굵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페인트 통해서 흰색, 서식에 가셔서 윤곽선에서 검은색으로 라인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식입니다. 구매 수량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시 있는 꺾은 선형과 보조축, 왼쪽이 기본축이고요. 오른쪽이 보조축입니다. 자, 막대 선택하시고요. 우클릭하셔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 구매 수량이죠. 네, 여기서 구매 수량을 표시 있는 꺾은 선형, 보조축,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표식을 세모로 하시고 크기 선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페인트 도형에 가셔서 표식 옵션, 여기에서 세모로 하시고 크기 10, X 누르고 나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레이블을 주시는데 레이블은 이번에 6이 있네요. 그리고 선택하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한번 선택하시고요. 차트 디자인 요소 추가에 레이블은 오른쪽이죠. 이렇게 하셔서 정확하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눈금선 선택 파선입니다. 눈금선을 선택하시고요. 서식에 가셔서 윤곽선에서 대시에 가셔서 파선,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진하게 해주시고요. 축도 바꾸시면 됩니다. 축도 라인을 넣으셔야겠죠. 네, 숫자 선택하시고 검은색, 가로축도 선택하시고 검은색, 보조축도 선택하시고 검은색. 그 다음에 축값을 보시면 됩니다. 기본 축은 변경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보조축은 0부터 60까지 15씩이니까 변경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숫자 선택하시고 더블클릭, 0부터 60까지 15씩 엔터 치셔서 잘 변경이 됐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8번 범례명을 변경하시는 겁니다. 항상 범례명의 가로로 저희는 위아래로 되어 있죠. 선택하시고 클릭하셔서 데이터 선택하시고 편집, 그 다음에 수동으로 써주세요. 입력하셨으면 확인, 확인 누르셔서 잘 변경이 됐는지 확인하시고요. 도형은 나중에 그려주시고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에 맞게 이제 막대를 통통하게 하시면 됩니다. 막대를 더블클릭, 간격 너비를 75, 엔터 치셔서 통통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요 도형을 그리시면 되겠네요. 이쪽에 가셔서 요거 선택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셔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글씨 써주세요. 글씨를 다 쓰셨으면 면을 선택하시고요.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입니다. 글자 크기는 11, 글씨는 검은색, 그 다음에 페인트 통해서 흰색, 가운데 가운데, 그 다음에 노란 점으로 살짝 이렇게 조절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되셨나요? 혹시 틀린 사항 있는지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특별히 틀린 사항이 없으시면 이제 1작업 가셔서 계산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6번 풀어볼게요. 구매일자입니다. H14셀을 선택한 제품 코드에 대한 구매일자 VLOOKUP 함수. 제품 코드에 대한 구매일자니까 제품 코드부터 구매일자까지. 자, 커서 두시고요. 함수 들어가셔서 V 누르셔서 VLOOKUP 함수. 첫 번째 lookup value 찾을 값은 H14셀, 참조 범위는 제품 코드부터 구매일자까지. 몇 번째죠? 하나, 둘, 셋, 네 번째입니다. 4 쓰시면 되고요. 정확한 값 0. 확인 누르셔서 이게 맞는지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5번입니다. 노트북의 구매 수량 합계 조건이 입력 데이터 이용하시는 거고요. DSUM 함수, 노트북의 구매 수량 합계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커서 두시고요. 함수 들어가셔서 D자 누르셔서 DSUM 함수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는 제품부터 구매 수량까지. 그럼 몇 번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입니다. 필드는 5, 조건 범위는 제품 노트북. 확인 누르시면 간단하게 끝나겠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4번입니다. 모니터 전년 구매 수량 합계, 정의된 이름을 이용하시는 거고요. SUMIF 함수. 이 문제는 이 중에서 모니터에 해당되는 전년 구매 수량만 더하겠다, 그 뜻이죠. 커서 두시고요. 함수 들어가셔서 S 누르셔서 SUMIF 함수. SUMIF 함수 첫 번째는 조건 범위죠. 이 중에서 조건은 모니터, 그 다음에 더할 범위는 전년 구매 수량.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간단하게 끝나겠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단가 전체 평균입니다. 내림에서 1000원 단위까지 하시는 거고요. 주어진 함수는 round down이랑 average 함수. 그 다음에 보시면 0이 3개죠. 자, 그러면 average 함수로 단가에 대해서 평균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함수 들어가셔서요. average 함수. 단가를 쭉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평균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를 자르셔서 R자 누르셔서 round down 첫 번째 칸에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자릿수로 보시는데 0이 3개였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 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면 끝나겠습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2번 제조사, 제품 코드의 첫 번째 글자가 H면 현성, S이면 신화, O이면 오렌지, 주어진 함수는 if랑 left 함수입니다. 그럼 left 함수를 이용해서 제품 코드의 첫 번째 글자를 가져오셔야겠죠? 커서 두시고 함수 들어가셔서 L자 누르셔서 left 함수. 첫 번째는 여기 제품 코드 선택하시면 되고요. 왼쪽에 첫 번째 글자니까 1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left 함수를 자르셔서 이제 if 함수로 가셔야겠죠. 첫 번째 칸에 붙여넣고 식을 세우셔야죠. 내가 가져온 left가 처음에 H랑 같으면 는 큰 따옴표 H, H랑 같으면 뭐죠? 현성 이렇게 써주시고요. 밑에 칸 찍으시고 다시 if로 가셔서 다시 한번 붙여넣기 하시고요. 이번에는 뭐랑 같아야 되죠? S랑 같으면 그럼 신화죠. 그 외에는 나머지는 오렌지니까 네, 여기다가 오렌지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확인 누르시고요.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지 없이 여기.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구매순위, 구매수량에 대해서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시고 결과값에 위자를 붙이는 겁니다. RANKEQ 함수랑 연산자. 구매수량이면 여기죠. 네, 여기에 대해서 순위를 구하시는 거예요. 커서 두시고 함수 들어가셔서 R자 누르셔서 RANKEQ 함수. 첫 번째 넘버는 구매수량, 그 다음에 참조 범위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움직이지 않게 F4. 0이나 생략하시면 내림차순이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선택하시고 연산자, 큰 따옴표 위죠, 위자. 네, 따옴표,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동 채우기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지 채우기.
여기까지 기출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기출문제 풀이가 처음이시거나 빠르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이런 강의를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연습 잘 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의사항은 언제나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